Hello beautiful people of YouTube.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대망의 포트나이트 배 인벤배 포트나이트 대전, 스트리머 대전, 아주 많은 각양각색의 유명 스트리머 분들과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이 자리에 드디어 게임 스트리머인 제가 <laughs> 이런 공방에 출전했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큰 의미 있는 일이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저희 최정예 팀 먼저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벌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벌겁니다. 반갑습니다.
오! 오, 미친놈! 오! 핫한 거지, 벌코님.
야, 이 새끼야!
나이스.
서열 정리 한번 해야지, 내가.
네, 잘 봤습니다.
에이,
아, 너무 잘하고.
너무 잘하고.
자, 다음은 우리 갓백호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가백입니다.
네. <laughs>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늘 그 경기에 임하는 그 소감 한마디.
너무 떨리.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laughs> 트위치 빈님입니다.
바로
안녕하세요, 빈입니다. 반가워요. 아, 다른 빈이야. 와, 씨. 이게 겐지야? 용검수네. 이 새끼 용검수인데요? 어? 와! 와, 미쳤어! 와!
아, 저희가 본격적으로 대회 시작 연습 게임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붙을게, 붙을게, 벌코님 너무 들어가지 마, 깊숙하게.
저기요? 벌코님.
저기요, 저기요, 벌코님. 나 오른쪽에서도 맞는다.
나이스 다운.
두 명 죽였어. 두 명 죽였어.
라스 하나, 라스 하나. 제발.
나 오른쪽에서도 맞았다니까, 그게 아니라.
빨리 정리해야 돼. 빨리 정리해야 돼.
벽 치세요, 벽지. F. 벽 찍고 먼저.
왼쪽, 왼쪽, 조니 왼쪽 앞에. 아니, 앞에 푸시하자. Push, push, push 위에.
오른쪽.
어디 어디 어디.
뒤에.
나이스.
나이스, 로켓 뭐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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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빨리 빨리 살려. 빨리 살리고.
로켓.
빨리 살려.
로켓 때문에 밀렸어.
빨리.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와, 뒤에
로켓탄.
로켓 없음.
뒤에 뭐야? 그 화살 뭔데?
뭐, 나온다.
슈탄.
뭐 날라온다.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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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와, 남자.
나 알았어.
아, 나 다운, 나 다운.
올랐다, 위에 붙었어요.
올라온다 올라온다.
로우랑 솔티 두 팀.
나 내렸다.
페타필드
뭐야? 지금 내려도 돼요, 지금 내려도 돼.
내려야 돼, 지금 내려야 돼요.
한 팀.
방금 내리면서 못 봤어.
간다.
낙하산 피면서 봐요.
한 팀 간다. 틸틸 한 팀 감.
아, 쫄지 마요, 쫄지 마.
한 팀이면 해볼만 해요.
안 쫄아 안 쫄아 안 쫄아.
고? 지금 go? 아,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 3층에 있어, 3층에 있어.
5층 있어, 5층. 바로 밑에 있어.
망했다.
또 올랐다, 옥상.
아,
다운, 다운, 한 마리 다운.
나이스, 하나 다운!
알았어, 이거 가야 돼, 가라고.
다운, 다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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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한 마리 개피? 이거 살려야 되는데, 이거.
와, 나 들어왔어, 나 들어왔어!
나 왔어, 왔어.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Nice.
아니, 한 번 더.
들어가, 들어가!
개피, 개피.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컷!
나이스!
엘리, 엘리, 엘리!
Nice, 엘리.
나이스! 우리는, 그러니까, 누가 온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이고, 질 것 같으면 launch pad 깔고 바로 도망가, 그냥.
다 죽여.
오케이.
다 원 개줘, 원 개줘.
다 나쁘지 않아.
자, 중에 이제
제발 28,
가자, 가자, 1등 가자!
자,
사운드 들어야 돼.
28, 가자, 가자.
소금 한번 뿌리자.
소금 한번 뿌립시다, 소금.
자, 소금 한 번씩 뿌려, 소금 한 번씩
자.
자, 이게 바닥 간 좀 하고 올게요.
뿌려.
랄랄랄랄랄랄랄랄랄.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아직도 32명이야. 아까랑 똑같아. 다 숨어있는 거야.
안 줄어들어, 안 싸워, 안 싸워, 사람들.
다 숨어있어, 다 숨어있다니까? 그러니까 나가면 이거 손해야.
뭐 오는 거 봐야 되는.
나가면 손해야, 이거.
맞아.
아니야, 이거 한번 여기 걸릴 수 있거든요.
13초.
그럼 우리 농구장 가자.
한 번 더 걸릴 수 있어. 확률적으로 걸려.
농구장 가자. 농구장 가자.
틸티드 타워 건물 안에만 걸리면은
농구장 밑에 가자. 뭐, 농구장 밑에 가자.
농구장 가자. 농구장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모두 동의하십니까?
동의, 동의.
동의하면은 소금 한 꼬집.
동의하면은 소금을 뿌려주세요, 여러분.
도감.
오케이, 오케이.
사라라라라라라라. 뭐야.
아, 너무 짠데?
샤랄라랄라.
나 왜 LK 들고 있어?
적당히 넣어, 적당히 넣어, 적당히 넣어. 좀 짜요.
르르르.
아니, 너무 짜다니까.
사라라라라라라라.
아, 요쪽이었어. 요쪽, 요쪽, 요쪽.
강해서, 기훈이는 너무 강해서 싸우고 있어. 개구멍이 지금.
바로 앞인데 한 틸티드 앞쪽으로 붙었을 수도 있겠다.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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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의 한 이쯤임. 이쯤이야.
동요하지 마, 동요하지 마.
아, 뭔 소리, 나 아무 소리 안 들리는데.
보고형 팀이야, 보고형 팀, 보고형 팀.
아, 런치패드
쓰러졌어, 쓰러졌어.
아, 보고형 폭풍 속에서 사망.
저쪽 쓰러졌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오, 가자, 가자, 가자.
재훈이밖에 안 남았어, 저기. 아니, 빨리 가야 돼. 이거 럼페 타자니까?
가자고, 이거? 런치패드 타해? 런치패드 타자고?
타! 타! 타, 일로와.
어디 가자고요?
아니, 어디로 가는데?
어디
<laughs>
일로 가, 일로 가.
가자는 거야?
어디로 가는데?
일로와, 일로와.
뚫어, 이 뚫어. 뜬다?
아니, 어디로 가자는 거야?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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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여기 강 쪽에 있잖아.
아니, 꼈잖아.
한 명씩 가, 한 명씩, 한 명씩.
어디 있어?
아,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위로, 위로.
저 앞에 언덕!
여기.
저 싸우자고요?
아니, 언덕 먹자고, 언덕 먹자고.
아, 저 여기 어디, 미니건 있어, 미니건. 싸워야 돼, 싸우려면.
여기 앞에 있는데?
싸워, 그냥 싸워.
뭐야?
못 봤다, 우리 못 봤다.
아, 와서 봤어, 봤어, 봤어.
싸워야 돼, 이건.
아, 얼패 조심, 얼패 맞으면 안 돼.
앞에 내려왔어요.
와, 나 말, 따이다. 어여여, 나 따이다.
아, 뭐야.
나 고춧가루 당한다. 와.
알라몽 조심.
백호님 혼자 빠졌어. 밑으로 내려갔다.
나 여기 아래, 난 여기 자리 잡을게요. 여기 앞에 공장에 두 팀 있어요.
우리 오른쪽 도는 거 봐봐. 누구 있나?
오른쪽 지금 백호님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네, 나 여기 내려서 여기 확인할게. 네, 확인 좀. 내가 확인하고 있어.
20초야. 이제 내려갈 준비해야 돼.
여기 없으면은 거기 다 있는 거거든요? 우리 여기 자리 잡으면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이제.
백호님 쪽으로 붙어.
네, 지금 여기 없어, 없어, 없어. 여기 없어.
백호님 쪽으로 붙어.
여기 이겼어, 이겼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한 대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나이스, 나이스. 그냥 버려, 버려, 버려.
와꾸템 기절.
아,
좋아요.
저 살리느라 늦게 와야 돼요.
버려, 버려. 오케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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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여기 없어요.
일로 붙어, 붙어. 백호님 쪽으로 붙어. 아무도 없어, 없어.
붙을게, 붙을게, 붙을게.
나 저
백호님 쪽으로 붙어.
없어.
자재 좀 먹자.
못 가, 못 가. 조심해, 근데.
저기 다 있어요. 저기 다 있어. 여기 앞에 다 있거든요?
백호님 쪽에 없어.
그리고 여기 앞에 이거 나무 다 붙었어, 나무.
집 짓자, 백호이 집 짓자.
예, 여기 나무 다 부수고.
집 지어, 집 지어. 집 지어. 1평집이라도 지어, 1평집이라도.
온다, 온다, 다 나온다, 다 나왔어. 하나, 두 대 개피야, 여자 개피야, 여자 개피.
다
나이스, 나이스. 왼쪽, 왼쪽 포커스,
그렇지, 그렇지.
왼쪽 한 대, 왼쪽 한 대.
왼쪽 포커스. 왼쪽 포커스, 왼쪽 포커스.
기절, 기절, 기절,
Nice,
Nice, nice.
기절.
nice.
혹시 여기 앞에 다
Last, last.
오케이,
있어요, 앞에 다 있어요.
저팀 last야. 벽돌지, 벽돌지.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저쪽 나와야 돼.
벽돌지 까, 벽돌지 까.
아, 이
좋아,
Last야, last.
나무 까, 나무 까.
좋아, 좋아, 좋아.
나무.
Last.
가자!
와, 이게. <laughs> 아니.
오!
<laughs>
너무 잘하고! 우리 팀 너무 잘하고!